예, 지금 저하고 두시는 분은 예, 문상익 씨라고 어, 저하고 논산훈련소 같이 입소한 동기예요. 예, 여기 유튜브에서 알게 됐는데 이것도 참 인연입니다. 같은 날 그 같은 날 입소했죠. 논산훈련소에. 이런 것도 참 어려운 건데. 예. 예, 석점에 석점에 제가 덤을 일곱 집 드렸습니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두는 정석인데 옛날에 참 많이 뒀던 정석인데 이걸 정확하게 두실 수 있으면 상당히 잘 두시는 거거든요. 예, 이건 천구백구십 년대 굉장히 유행했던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거 옛날에 정말 많이 뒀었는데 이걸 정확하게 아시면 잘 두시는 건데 저도 저도 약간 헷갈리려고 그러는데요. 오래돼가지고. 예, 지금 위로 막으셨는데 밑으로 치고 두는, 밑으로 쳐서 두는 수가 굉장히 어려운 건데 예, 위로 막았기 때문에 뭐 바둑은 쉽게 쉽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두텁게 두시네요. 예, 지금 두텁게 싸발랐는데 원래 이렇게 접바둑에서는 두텁게 두시면은 기본적으로 일단 먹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잘 두시는 거예요. 두텁게 두셔야 돼요, 바둑. 견고하게 둬야 되겠어요. 두텁게 두시는 걸로 봐가지고는 제가 그냥 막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두면은 크게 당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그 탄탄하게 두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제가 이 바둑을 끝내고 한 판 지금 더 둘 거거든요. 오늘 세 판 제가 둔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리 멤버십 회원 여러분 중에서 두고 싶으신 분은 먼저 신청을 하십시오. 예, 지금 대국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신데, 예, 지금 멤버십 회원이신 분들은 어, 저희 룰 아시죠? 슈퍼챗으로 이천 원에다가 그 아이디하고요, 타이젬 아이디하고 도전 치수를 적어주시면은, 예, 지금 한 분 남으셨거든요. 지금 두 번째 바둑이니까 세 번째 분까지만 제가 오늘 둘게요. 예, 그러니까 신청하시면은 제가 도드릴게요. 바둑은 좀 저하고 두시기 좀 그러신데 그냥 보는 거 좋으셔가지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도 많고 그래서 그래요, 사실은. 예. 왜냐면 바둑이라는 게 이렇게 배우는 거보다 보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그리고 약간 쑥스럽잖아요, 또 이렇게 아유, 나, 나는 이렇게 바둑 두는 거 좀 그런데 막 이런 분들도 계시고 막 다 그렇잖아요, 솔직히. 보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저는 저도 야구 하는 거보다 보는 걸 더 좋아해요. <laughs> 야구 같은 것도 직접 하는 거보다 보는 게 더 재밌는 사람들도 있는 거니까 원래 다 그런 거죠. 예, 제가 그 챌린지는 이렇게 이제 국경일만 여러분들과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 하고요. 추석 때 제가 또 여러분들, 예, 기회가 되면 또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아, 추석이 구월 달에 있는데 구월 달에 아마 어 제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 하루에 한 세 분 정도씩 지도 바둑을 해드릴게요. 어, 국경일 때만 이렇게 지도해드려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자주 하면은 또 식상하니까 어느 정도 감안해가지고 지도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바둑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 두시네요. 예. 아주 모양이 잘 갖춰져 있어요. 굉장히. 국경일 날은 제가 웬만하면은 네, 우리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 지도대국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두시는 것만 봐도 아시잖아요. 이게 모양이 잘 갖춰져 있다는 걸. 아, 거기는 조금 받기가 그러네. 아, 여기는 제가 좀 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변이 잘못하다가 지금 좌변 키우려고 하다가 하변이 너무 커지는 수가 있어서 지금 하변 쪽을 제가 좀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점을 버릴 각오로 이렇게 젖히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한 점 살린다고 이거 넣으시면 안 됩니다. 늘면은 입구자 둬가지고 흑이 이거 집 다 나니까 이렇게 젖히시는 거 아셔야 돼요. 지금은 한 점 버리고 젖혀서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게 좋은 수예요, 여러분. 요런 거를 한 점 아깝다고 이렇게 늘어두시면 안 됩니다. 늘어두시면 입구자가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이제 흑이 다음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흑이, 아, 거기 날일자가 엄청 큰 자리예요. 제가 지금 아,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거기가 엄청 큰 자리거든요. 어, 지금 거기랑 사실 이쪽이 거의 맞보는 자리입니다. 이쪽도 좋은 자리예요. 지금 흑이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화점 위쪽으로 이렇게 눌러가는 게 에, 사실은 그 거의 선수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요 지금 날일자 둔수로 여기 화점 위에다가 두시면은 조금 더 좋았어요. 근데 지금도 좋은 수고 그래도 눌러가는 수는 아주 좋은 수입니다. 아니, 덤을 갖다가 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덤 안 줘도 지금 비슷할 것 같아요. 바둑이. 덤을 괜히 줬어. <laughs> 지금 석점에 일곱 집 더 주고 지금 둘 바둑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두시는 게 굉장히 잘 두시는데? 아, 저는 훈련소 동기라 그래가지고 바둑은 약하신 줄 알았더니 바둑을 굉장히 잘 두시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잘 두시는 분이 어떻게 같이 동기가 됐을까? 이거 뭐 둘 데가 없어. 야, 이거 바둑이 어떻게 둘 데가 없어. <laughs> 아이, 모르겠다. 일단 벌려놓자, 여기. 아, 이거 어떻게 석점 접고 두는데 깝깝해요, 두기가. 둘 데가 없어. 어, 거기? 야, 그거는 조금, 그건 좀 실수하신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단수 맞는 건 좀 아프지 않을까요? 예, 그거는 제가 지금 둔 자리 다 늘었어야죠. 예, 지금 이 단수 맞는 건 좀 아프죠. 일단. 오늘, 아, 야, 이거 뭐, 어, 김삭간 모양인데, 원래 저 삭간 모양은 나쁘다는 건데, 아우. 요즘 알파고 때문에 저런 것도 나쁘다고 말하기도 좀 그래요. 예, 알파고는 뭐 모양이고 뭐고 없으니까. <laughs> 야, 그리고 거기도? 아, 나 모르겠다. 일단 일단 흑집부터 부숴야 되겠다. 저렇게 실전적으로 두고 여기를 덮어씌우면은 지금 집을 만들겠다는 얘긴데 지금 들어가야죠. 예. 아, 요거는 뭐 늘어주고. 제가 뭐 하나 노리는 게 있어요. 예, 뭐 노, 노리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제대로 받으셔야 오늘 바둑에 저한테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노리는 게 하나 있어요. 야, 요런 거 들어올 때 이제 깝깝하죠. 자, 이제 초읽기 몰리셨는데 이거 한번 받아보십시오. 예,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저도 그냥 보통수, 보통수로는 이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부터는 아주 찜찜하게 제가 찔러갈 거예요. 요게 이제 받기가 좀 깝깝하죠. 제가 지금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쪽에 밖에 없으니까요. 예, 요걸로 좀 이득을 많이 봐야 됩니다. 지금 상황은. 여기서 이득 못 보면 그냥 쭉 밀려서 지는 거죠. 어, 거기 두면은 제가 일단 넘으니까 집으로는 일단 많이 득받죠. 아, 거기서 조금 만회했습니다. 그게 이제 넘는 걸로 흑집을 줄이는 것도 있지만 제가 요 한 점이 좀 위태로웠는데 요 한 점이 이제 좀 이렇게 집 모양을 갖추는 게 있는데, 근데 중앙이 좀 불안해요. 아, 중앙에 지금 잘못됐다가 장타 맞을 것 같은데. 어, 잡으러 옵니까? 야, 이거 잡으러 오는 거야, 여기서? 아, 그 생각도 못했다. 잡으러 오는 건. 야, 이거 잡으러 오는겨? 가만히 있어봐. 이거 어떻게 되냐, 그럼? 그럼 이때 여기를 한번 타이밍이라고 우기고 한번 붙여보자. 아, 어, 여기서 한번 이걸 붙여보자고요, 우리가. 타이밍이라고 한번 우기자. 아, 그걸 있습니까? 이으면은, 이으면 제가 여기를 이렇게 날일자로 한번 깝깝하게 일단 한번 그걸 젖힐 것 같긴 했는데, 그럼 일단 나가야죠. 저는 나가면 진짜 여기서 완벽한 수읽기를 해버리면 제가 지금 쫄딱 망하는 건데, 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이거, 아, 이거 걸렸는데. 아, 이거 다음 수 알 것 같아 보니까. 아, 이거 왠지 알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이거 다음 수 뒀다가 딱 걸릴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나 이거, 야, 이거, 이거 두면 다음 수 아나? <laughs> 야, 이거 한 수만 알면 끝나는데, 바둑이. 아! 아, 그걸로 졌네. 야, 그거 어떻게 알았어? 야, 그거 어떻게 알았냐? 아, 이거 다 죽었네. 아, 씨. 야, 그거 어떻게 알았지?
아, 완전히 걸렸네. 아, 내가 이거 밀어놓고 이거 날짜 갔어야 되네. 야, 밀어놓고 날짜 갔어야 되는데 그냥 날짜 갔다가, 아, 이거 다 죽었네. 야, 아, 야, 이거 외통이야, 외통. 아, 아, 이거 외통에 걸렸네. 아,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거 뭐냐. 외통에 걸렸네. 야, 제가 지금 이 빈삼각밖에 둘 수 있는 수가 없어요. 예, 요 빈삼각밖에 없어요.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 예, 빈삼각이 이제 마지막 고비예요. 흑에. 그 늘면은 제가 이거 찌르는 게 이제 마지막 고비입니다, 흑이. 야, 근데 그거 어떻게 정확하게 봤지, 그 수를? 기가 막히네. 예, 흑이 엄청 잘 둔 거죠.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예. 아직 끝난 건 아닌데, 뭐 사실상 제가 거의 졌어요, 지금. 예, 거의 졌죠, 뭐. 지금 네 점이 죽었는데요, 뭐. 어. 네 점이 그냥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잡아도 시원찮은 판에, 아, 이게 뭐니, 이게. 아, 제가 지금 잡아도 시원찮은 판에 잡혔으니 뭐 바둑이 될 리가 없죠. 어, 근데 잘 두시네, 우리 문상익 씨는. 예, 타이젬 칠 단 짱짱한 멤버야, 보니까. 그런데 넉 점 놓고 두겠다고 하니 내가 지금 석점에 일곱 집으로 하기 진짜 망정이지. 넉 점 했으면은 제가 완전히 살아있는 돌이 없었겠어요. 아, 졌어요. 아, 졌어. <laughs> 야, 이거는 아, 판이 안 되네. 아, 기권했습니다, 여러분. 안 돼, 안 돼. 와, 마지막에 기가 막히게 그걸 갖다가 엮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제가, 어, 이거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이거 볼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이 장면에서, 어, 진짜 몰랐죠. 그렇게 이걸 다 완벽하게 볼 줄은 몰랐어요. 이거 밀어두고 여기 날일자 가야 돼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야, 이걸 밀어두고 날일자 가야 되는데, 이걸 완벽하게 보고 제 실수를 갖다가 혼내줄 줄 누가 알았나. 어, 여기서 이걸 갖다가 정확하게 저를 갖다 혼내줬습니다. 여기서 이걸 갖다가 날일자 가니까 과감하게 이걸 갖다가 젖히고 이거 둔 다음에 끄는 수가 좋은 수인데요. 이거 둘 때 이렇게 젖히는 수가 기가 막힌 수예요. 이 수가 왜 좋냐면 여기 이걸 막을 수가 없잖아요. 단수 치고 이거 치고, 예, 이렇게 회돌이가 되기 때문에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제가 원래 이거 지금 두 점 잡히면 안 되는 건데 여기를 먼저 안 밀었다가 끊김 당하니까 이렇게 둬야 되는 건데 이거 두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 점이 빵따렘으로 이걸 갖다가 한 열 집 손해본 다음에 바둑이 되겠습니까? 이거 두고 이제 흑이 이런 거 붙이면은 그냥 제가 져 있는 거죠. <laughs> 지금 여기서 득을 봐도 시원찮을 판에, 예, 오히려 지금 손해를 봤으니까 바둑이 안 되는 거죠. 야, 오늘 잘 두시네. 예, 어, 논산훈련소 동기답다. 진짜, 야, 진짜 오늘 잘 두시네. 여태껏 저하고 바둑 두셨던 분 중에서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시는, 예, 그런 정도 실력자입니다. 예, 넉점 바둑은 전혀 아니고요. 예, 무조건 저하고 석점 바둑이신 우리 문상익 씨. 아, 오늘 잘 뒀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